이기철 동포청장이 뉴욕과 워싱턴 디씨 등 동부지역의 한인들과 만남의 시간을 갖고 엘에이에 도착했습니다. 이기철 동포청장은 한인타운 인근에 있는 로즈데일 공원묘지에 들러 이민 선조들에게 참배하는 시간을 가지며 엘에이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칠 년 전에 여기 부임을 했을 때, 에, 그때도 제일 먼저 찾은 곳이 이곳이었습니다. 여기 다시 오니까 아, 제가 정말로 엘에이에 다시 돌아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어, 가지게 되었습니다.
엘에이에 도착한 이기철 동포청장은 오늘 저녁 동포 간담회를 시작으로 오는 십삼 일까지 미국 일정을 소화한 뒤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요리 오시면, 예. 거기서? 네, 다시 오세요.
어이구. <laughs>
아, 예, 먼저 꽃다발 먼저 받으시오. 꽃다발 받으시오. 예. 우리 이기철 재외동포청 초대 청장님 엘에이 방문을 크게 환영하면서 다섯 개 애국단체에서 환영의 꽃다발을 본 참배 순서 전에 꽃다발을 하나 전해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클라라 엄 대한인 국민의 기념재단의 이사장께서 이거는 엘에이 도착을 환영하고 또 청장님의 오심을 크게 저 정말 축하하기 위해서 꽃다발 정정입니다. 꽃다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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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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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엘에이에 도착한 첫 행사이시고 오 개 단체가 도착을 환영하시는 꽃다발 순서 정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꽃다발을 누가 받으시고 이제는 예, 우리 저 본 순서 독립유공자 참배 순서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예. 청장님, 우리 저 이기철 청장님, 예, 거기에, 예, 거기 저거 하시면 제가 간단한 진행은 제가 간단하게 어, 진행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기철 대한민국 재외동포청 초대 청장님의 로즈데일 스물아홉 분의 애국지사님 묘소 참배와 헌화의 순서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이기철 총영사님은 총영사님 재임 시절에 여기를 참배하신 적이 있으시고 이 엘에이 한인 사회를 가장 많이 아시는 재외동포 청장님이십니다. 근데 이번에 제이의 고향에 이렇게 금이 환영하신 걸로 저희들은 말씀드리고, 남가주 로스앤젤레스는 독립운동의 일 번지, 독립운동의 요람, 독립운동의 성지라고 하는데 공항에서 막 오시면서 이곳을 참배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이기철 총영사님께, 아, 저, 저 청장님께서 여기에 잠들어 계시는 다섯 분의 국가보훈부의 그런 독립유공자님을 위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맨 먼저 여기 한 가족의 다섯 분의 독립 그 유공자이신데 가장 대표적인 위대한 독립유공자 한시대 독립유공자님이세요. 그래서 다섯 분인데 간단하게 다 한 분 한 분을 다 하실 겁니다. 네, 그래서 먼저 간단하게 한시대 독립유공자님을 위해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네. 어, 묵념은 같이 하고 또 꽃을 드리실래요? 꽃. 예. 이번에는 한시대 독립유공자님의 부인이시면서 함께 독립운동을 하신 부인 박영숙 독립유공자님을 위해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또 이번 세 번째는 한시대 씨의 어머님 되시면서 중가주에서 독립운동을 하신 어머님 애국지사이십니다. 문성선, 한성선 그 독립유공자님을 위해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여기, 여기 이번에는 그 박충섭 독립유공자님이세요. 박충섭 독립유공자님을 위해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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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장님, 여기는 이분께서는 박충섭 애국지사님의 부인이시면서 함께 리버사이드 딜라노 독립운동을 하신 박정경 독립유공, 저 여성 독립유공자님 헌화하시겠습니다. 네. 예, 잠시 이분께서 이제 한시대 씨와 부인이셨고, 예, 그 다음에 여기에 한시대 씨와 부인과 어머님 이렇게 세 분이 가족 독립운동 하시면서 찍은 사진이고, 요것이 한시대 씨의 독립유공자님의 가족의 그런 사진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를 한 분 한 분 사진을 크게 뽑아봤는데 그렇게는 못하고, 이제 한시대 독립유공자님, 그 박영숙 독립유공자님, 어머니 문성성 독립유공자님, 또 사돈이 되시는 박충섭 독립유공자님, 사돈의 부인이 되시는 그 이정경 독립유공자님 다섯 분을 위해서 헌화를 하셨고, 이제 모두 함께 다섯 독립유공자를 위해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묵념. 바로 고맙습니다. 오늘 다른 순서는 없고 전부 요 바로 길목에 전부 여기는 스물아홉 분의 독립유공자들이 잠들어 계시는데, 요 특별히 오시고 해서 여기 걷는 바로 거리에 시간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헌화만 하셔서 꽃을 열 개를 준비해서 바로 여기에 그 독립유공자님이 다 잠들어 드셔서 한 분 한 분 우리 이기철 재외동포청 청장님께서 한 분 한 분 광복, 광복절을 앞두고 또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약간 뭐 저 순, 또 뭔가 여러분이 되시지만 그래도 이기철 재외동포청장님께서는 여기가 한국의 작은 국립묘지입니다. 스물아홉 분이 계시고 다른 데는 다섯 분, 여섯 분 계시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잠시 자리를 이동을 해서 다음 독립유공자님을 찾아뵙고 헌화하시는 대로 잠시만 걷겠습니다. 제한, 제한된 시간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저희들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빨리, 예? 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있다. 예. 아니, 아니, 바로 가면, 응? 어, 아, 그거는 그 다음에 하시고 이따 다시 하시면서 이기철 총장님과 함께 한 묵념으로 보시게 됩니다.
예.
바로 고맙습니다. 바로 여기에, 예, 바로 예. 한국까지 나가셔서 독립운동을 하셔서 이천이십일 년에 독립유공자가 되셔서 새로 찾아낸 그런 그 애국지사입니다. 호시한 독립유공자님을 위해서 이기철 재외동포 청장님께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청장님과 함께 이, 이 호시한 독립유공자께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님과 부인인 임광명 두 분께서 잠들어 계신 곳입니다. 임준기 애국지사님을 위해서 우리 이기철 청장님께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임준기 독립유공자님을 위해서 모두 함께 잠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묵념. 어. 부인이신 임인재, 원래 성은 하씨입니다. 서울분인데, 그래서 남편도 독립운동을 하셔서 독립유공자가 되셨고, 부인인 부인께서도 독립유공자, 부부 독립유공자이십니다. 그래서 임치호 독립유공자님과 부인이신 임인재 독립유공자님 두 분을 위해서 이기철 총장님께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총장님과 함께 임치호, 임인재 목사님을 위해서 묵념을 함께 올리겠습니다. 전부 스물아홉 분이 계시는데 요 한 분이 계세요. 그래서 거기까지 하고 거기서 입니다. 송원주 독립유공자님은 해금일사의 통역으로도 다녀오셨고 대한인 국민회 총회장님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잘 청양서 저 청장님 하신데 손자가 엘에이의 마크 킹이라는 판사가 바로 송원주 독립유공자의 증외손자가 되시고 대한인 국민의 건물을 지으실 때 건축위원장을 내서 돈을 많이 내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저걸 하는데 송헌주 독립유공자님을 위해서 이기철 재외동포청 청장님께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서남주 애국선열에서 잠시 있는 분들이 오셨습니다. 아, 오늘 처음 오신 분도 있고 그 전에 다녀가셨는데 저희들이 자료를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준비드리면 순서에 제한있어서 그러고 여기 스물아홉 개의 한 분 한 분을 다 소개하는 것까지 저희들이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끝나자마자 필요하시면 재발급을 해드려서 이제 저희들은 삼일절, 광복절, 또 순국선열 이렇게 오시고 우리 이기철 엘에이의 총영사님 아주 위대한 업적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신문에 정말 큰 업적 남겼는데 인쇄도 가시고 또 재외동포청장님께서 큰 정말 영광된 자리에 저거 하셔서 하셔서 진심으로 그 감사와 환영과 축하를 올립니다. 이제 이기철 재외동포청 청장님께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을 해 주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다시 뵙게 돼서 정말 아, 반갑습니다. 아, 아까 어, 민병용 그 고문님께서도 어, 제이의 고향이 엘에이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예, 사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어, 클라라 원 어, 이사장님 어디 계신가요? 예, 예, 예. 또 영 이 고문님 어, 정정하게 이렇게 계속 활동을 하셔가지고 어, 정말 어, 보기가 아, 좋습니다. 사실 여기 로즈데일은 어, 우리 에, 애국 지사들이 이, 잠들고 계시는 그런 분들인데요. 어, 제가 어, 칠 년 전에 여기 부임을 했을 때 에, 그때도 제일 먼저 찾은 곳이 이곳이었습니다. 어, 그 후에도 저는 여기 종종 어려울 때면은 마음이 힘들 때면은 혼자서 찾던 곳이 여기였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헌화도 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아, 여기 다시 오니까 아, 제가 정말로 엘에이에 다시 돌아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어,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장소는 어, 우리 정부가 지향하고 있는 정체성 강화에도 굉장히 예, 관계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애국 선열을 우리가 추모하고 기리고 하는 것은 바로 정체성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아, 앞으로 어, 재외동포 청장으로서 어, 전 세계 칠백오십만 어, 재외동포 분들을 위해 가지고 어, 모든 노력을 어, 다할 것을 어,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총장님, 요것이 안내하는 자료가 있으니까 혹시 여- 먼저를 다녀가셔서 저 외국 손님 많이 많이 저, 저 많이 생각하실 생각 없으시고 그래서 작은 설명 내용으로 이렇게 하고 이제는 이기철 재외동포청 청장님과 함께 기념사진 촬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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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